네, 우리 증시 코로나19 이전 수준으로 회복을 하면서 원점으로 돌아온 모습입니다. 다가오는 8월 이제 본격적인 싸움의 시작이 될 텐데요. 증권사 리포트 함께 챙겨보시면서 탄탄한 종목 선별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로엔나알파 김태성 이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오늘 나온 세 가지 리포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삼성전자네요. 3분기 실적 개선세 유지라고 리포트 제목을 달아주셨습니다. 어제 2분기 확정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2분기 반도체 선전을 했고 또 일회성 수익이 효과를 보았습니다. 또 3분기까지 실적 개선 모멘텀 이어지면서 하반기 모바일 업황 부진 탈피 전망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목표가 73,000원까지 상향을 했네요. 삼성전자 올라갈까요?
네, 일단 뭐 우리가 전반적으로 시장을 예측할 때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사실은 2분기, 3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불확실성들이 굉장히 높았던 지난 날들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경기, 아무래도 이제 대부분의 공장들이 셧다운됐다라는 이야기들, 또 경제가 멈췄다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시총 상위 대형주들, 특히 이제 1, 2위 종목들의 실적이 좋지 않을 것이다라는 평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만 삼성전자가 의외로 굉장히 좋은 실적을 냈습니다. 뭐 일회성 수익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디램의 고객사, 즉 디램을 이제 받아서 사용하는 고객사에서 재고를 쌓기 위해서 굉장히 또 많이 삼성전자에서 사간 부분이 2분기 실적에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이 됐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3분기, 2분기보다 더 좋지 못할 실적이 나올 거냐? 그거는 아닙니다. 어떠한 부분에서 우리가 또 기대감을 걸어야 되냐면 결국 이 모바일 사업부에 대해서 조금은 더 모멘텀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는데요. 최근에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결국 이제 이 중국의 스마트폰 기업과의 거래, 지속적인 거래가 조금은 어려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에 반해 그렇다라고 한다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결국 우리나라 삼성전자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번 2분기는 사실 디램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고 디램의 가격이 또 증가한 부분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미쳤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하반기에는 이 디램, 뭐 지금 현상만 유지한 상태에서 모바일 부분의 실적만 어느 정도 회복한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 더 좋은 실적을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뭐 주가도 당연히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기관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역사적으로 본다면 결국 외국인의 수급으로 좀 좌지우지되는 경향이 굉장히 많은데, 최근 들어 또 외국인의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바 삼성전자 앞으로 긍정적인 시그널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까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삼성전자의 날이었죠. 하반기도 긍정적인 전망 남겨주셨습니다. 두 번째 종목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종목은 제일기획입니다. 저점 확인에 따른 안도라고 이베스트증권에서 제시를 했습니다. 2분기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실적이 시장 기대치에 그래도 부합하게 나왔습니다. 디지털 전환과 비용 통제 효과로 인해서 실적 조금 좋게 나온 것 같은데요. 하반기에는 이익이 정상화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목표가 26,000원까지 상향을 했습니다. 제일기획은 좀 이제 회복을 할까요?
네, 일단 뭐 광고사 기업들에 대해서 굉장히 차별화되는 모습이 나왔던 현재 이제 시즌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NAVER, 카카오, 뭐 언택트 관련주로 분류가 되지만 사실 이 두 기업 모두 광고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일기획보다 왜 이 두 기업이 더 많이 올라갔고 더 강한 수급을 받았냐? 결국 오프라인 광고보다는 이 디지털 광고 쪽에서 굉장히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그 두 기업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일기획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실적 부진 나온 부분은 결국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광고주들이 광고 비용을 예전보다 많이 쓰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일단 코로나19가 어느 정도 지금 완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또 이제 미국도 뭐 유럽도 다시 재확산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만은 또 그와 반대로 모더나 같은 기업에서 치료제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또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1분기, 2분기보다는 광고주들의 광고비 이 부분을 좀 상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또 이제 디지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빠르게 진출하고 있는 바 이 부분이 제일기획의 향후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한 가지 좀 체크해야 될 부분은 우리나라 시장이 전반적으로 수급이 그다지 강하지 못한 지금 최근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가 강할 때는 반도체만 가는 날이 많을 것 같고 제약바이오가 가면 제약바이오가 가는 날이 많을 것 같은, 즉 한 업종 한 테마가 올라가는 날이 굉장히 많으니 이런 제일기획 같은 중소형 개별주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더 기다렸다 쉬어갈 때 포트에 담아가시는 전략이 어떨까라는 이야기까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신 기대감으로 인해서 앞으로 광고 시장 회복할 것이라는 전망 남겨주셨습니다. 네, 마지막 종목도 함께 살펴볼게요. 마지막 종목은 에코마케팅입니다. 3분기도 사상 최대 실적 전망 하나금융투자에서 제시를 했는데요. 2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또 자회사 value 재평가가 예상이 되고 있고 또 반기 배당이 520원, 주주가치 제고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에코마케팅 목표가 63,000원까지 상향을 했습니다. 앞으로 잘 갈까요?
네, 일단 뭐 에코마케팅도 광고 회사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죠. 근데 이제 제일기획과 조금은 다르게 봐야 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번 분기 실적이 왜 잘 나왔느냐 아마 의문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일단 뭐 에코마케팅의 본업이라기보다는요, 자회사, 즉 계열사들의 이 실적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이제 많이들 좀 아실 것 같아요. 이제 쿨럭이라 그래서 조그마한 미니 이제 안마기가 이제 쿨럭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작년부터 좀 굉장히 또 흥행을 좀 불러일으키면서 올해에도 굉장히 많이 팔린 이 제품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5월이라는 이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제품군들의 매출이 가장 높을 때가 2분기였기 때문에 그러한 긍정적인 효과를 이번 분기 실적에 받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광고 산업에 대해서는 일단 온라인 쪽은 지속적으로 꾸준했지만 뭐 오프라인 쪽에 대한 부진은 그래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는 조금 더 개선될 여지가 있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제일기획과 마찬가지로 에코마케팅도 이번 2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았지만 앞으로 다가오는 3분기, 4분기 실적 또한 우리가 기대해볼 여지는 충분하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고요. 한 가지 더 체크해야 될 부분, 2분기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다음 분기 사실은 부담감이 될 가능성도 놓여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은 갖되 차라리 조금은 기다렸다가 3분기 실적까지 좋게 나오는지 혹은 2분기보다 조금 떨어지는지 여부를 보고 진입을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이야기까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케팅도 잘하고 제품도 잘하는 에코마케팅 긍정적인 전망 남겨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증권가의 오늘이었습니다.